아닙니까?
아, 저도 요양보호사인데 삼십 초만 발언하게 해주십시오.
네, 제가 제가 저 일 분만 말씀드릴게요.
안 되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는 것 자체가 이런 기회가 많지 않았고 정말 할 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저 복지부의 우리 최종희 과장님 오늘 여기 오셔서 뭘 느, 그, 그런 거 느끼시죠? 뭐 국회나 이제 정부나 저희들이 어, 이런 그 책임을 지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는 국민들이, 국민들이 건강보험료를 전체 국민이 내셨잖아요. 그죠? 그 건강보험료에서 칠 점 얼마를 이제 노인 장기 요양보험으로 보험금을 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요양제도는 국민들이 낸 돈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양보호시설에서 그 요양보호 대상자로 선정되신 어르신들, 또 시설장, 요양보호사 이런 분들도 이것이 국민들이, 국민들이 낸 돈으로 내가 여기서 일을 하고 있고 여기서 혜택을 받고 있다. 물론 이제, 어, 국민 모두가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국민들이 권리를 가지고 있지만 국민들이 부담을 하고 국민들이 혜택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복지부나 국회에서는 이것이 잘 원활하게 잘 되도록 운영을 해야 될 법과 정책을 해야 될 책임을 저희가 심부름해야 될 책임을 저희가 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이제 앞으로 더 많이 있어서 각자의 어려움도 얘기하고, 아까 우리 최종희 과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예산이 부족합니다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또 어디서는 여기, 여기가 잘못됐다, 또 여기는 뭐 <laughs> 대우 충분한 처우를 못 받고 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또 뭐냐, 왜 이렇게 많이 걷어가느냐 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돈 내는 사람, 돈 받는 사람이 다 입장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얘기가 많으신데 뭐 한 시간 반 동안 뜨겁게 지금 말씀을 하셨죠. 근데 이 자리에서 뭐 일 분, 이 분 더 얘기하시, 하시고 못 하시고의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그 어려움은 국회 또 우리 복지부에 지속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하셔야 될 일이다. 이 순간에 여기서 딱 <laughs> 결정이 되고 뭐 개선이 딱 되고 이럴, 이럴 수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하여튼 아쉬움이 있지만 이렇게 오늘 나온 말씀들 뭐 각자 잘, 잘 경, 경청하고 검토하고 해서 정부는 정부대로, 국민은 국민대로, 전 국민이 또 이걸 또 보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죠? 그래야 아, 이거 건-, 노인 장기요양보험료를 더 내야 되겠구나. 또 국민들이 이거부터 시-, 출발이 되는 겁니다. <laughs> 돈이 없는데 나눌 수가 없는데 서로 내가 더 많이 가져가겠다고 해봐야 싸움만 나지 않습니까? 그죠? 국민들이 더 많이 내야 된다 하는 것부터 또 출발을 되고, 그렇지만 많이 내지만 또 누가 또 중간에서 비리를 해서 빼먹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투명하게 엄정하게 또 관리를 해야 되고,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요, 이런 기관을 하려면 엄정한 그 기관 평가를 합니다. 평가. 그래서 평가를 잘못하면 퇴출시켜요. 민간인들이 어떤 국가 돈을 쓰면서 비리를 저지르거나 비효율적으로 사-, 사용하는 기관은 아예 못하게 이렇게 퇴출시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도 지금 그런 제도를 하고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총량적인 문제, 또 관리하는 문제, 퇴출하는 문제, 이런 것들을 다 함께 해서 앞으로 더 잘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거 오늘 많은 분들이 말씀 못 하셨는데 그거는 이제 좀 서면으로 내주셔요. 여기 이제 어차피 또 시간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다른 분들 다 같이 또 함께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복지과에 삼십 초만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예, 삼십 초.
예, 감사합니다. 어, 사실은 장기 아까 리스, 이